샬롬. 새해를 맞이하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새해도 우리 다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된 삶을 살아갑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1년 부곡중앙교회 화이팅!
부곡중앙교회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2020년 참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2021년은 흰소의 해라고 합니다. 저희들 모두 소처럼 우직하게, 순하게, 부지런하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함께 봉사하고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여전히 마스크를 벗을 수 없는 생활이지만 새해에는 더 건강하시고 더 행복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시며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화이팅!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샬롬!
성도 여러분, 지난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1년 신축년 한 해는 더욱 강건하시고
가정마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날들 이어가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1교구와 도움돌 청년부를 맡게 된 정욱진 목사입니다. 2021년 새해를 부곡중앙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맞이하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할까요? 안녕하세요. 신축년, 다시. 안녕하세요. 신축년 소망부를 맡게 된 문정일 목사입니다. 새해 우리 성도님들 현장 예배에서 잘 못 뵈더라도 코로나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만나서 교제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샬롬! 중고등부와 사교부를 맡고 있는 김성경 강도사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도 코로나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날들을 회복합시다. 안녕!
샬롬! 3교구와 초등부를 맡은 oh세비닝 강도사입니다. 2021년 소처럼 일하겠습니다. 화이팅!
샬롬! 영유아부와 새가족부와 이교부를 맡은 정은희 전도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새로 부임하는 실버 교구와 유치부를 담당하는 최선희 전도사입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코로나로 승리하십시다.
예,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관리집사 남종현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지요? 우리 다 같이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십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소서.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